행복인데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띠아로, 통밀 또띠아로 만드는 도시락이에요. 이렇게 롤에 또띠아를 말으면은 휴대하기도 좋고 저장해 놓기도 좋고, 야채만 해서 잡수시기엔 뭔가 허하잖아요. 빵이 먹고 싶고 이럴 때는 이런 또띠아로 좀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. 나중에 한번 선택해서 싸보세요. 오늘은 또띠아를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띠아에 야채를 얹고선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야채는 집에 있는 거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. 이런 애들은 조금 펴주고, 저번 시간부터 제가 계속 먹는 케일, 쌈채소, 그리고 루꼴라, 그리고 파프리카 또 색감 있게 골고루 섞어주고요. 요거는 건강햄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기분에 먹고 싶어서 골라봤고요. 그리고 여기 햄이 들어가니까 치즈, 이 치즈 뭐 맛있다고 해가지고 어저께 모르는 분한테 추천받은 거예요. 그분 이거 사길래. 이 치즈가 좀 유명하긴 해요. 근데 안 먹어봐서 저도 한번 사봤어요. 여기 양가생이 말고 오, 빵이 좀 바스락하게 이게 되면은 이렇게 찢어질 수도 있어요. 여기다가 준비해 놓은 종이 호일이에요. 종이 호일에 얘를 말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시중에서 봤던 또띠아 모양이 나와요. 여기 좀 텐션을 잡아주고, 여기에 미리 커팅해 놓은 테이프 붙여주고 끝에. 야, 너 잘 안 달라붙는구나. 잠깐만요. 이런 거 큰 거가 있길래 한번 집어와 왔는데, 오, 다르네.
기존에는 제가 테이프까지 붙여보진 않았어요. 오, 잘 안되네요. 요 소재는 황이네. 우선은 얘는 이따가 다시 여며 볼게요. 우선 말아놔야 되니까. 제일 많이 하는 거 사탕 묶는 것처럼. 역시 왁스 테이프, 스카치 테이프가 써야 되는 이유가 있네요. 다음번에는 또 잘해볼게요. 우선 옆에 놓고 다시 이쪽 안쪽으로. 이번에는 샐러리 잎. 먹어봤는데 향긋해서 저는 좋았어요. 그러고 여기 초록초록. 그 다음에는 엔다이브에다가 저걸 껴줘야 되겠다. 이번에는 여기다가 당근 라페를 넣을 거예요. 당근 라페 넣었더니 맛있더라고요. 요 사이에는 크래미. 집에 크래미가 있어서 한번 해봤는데 괜찮았어요, 저는. 그러고선 또 말아주면 돼요. 왜 소스 안 넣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이 소스를 안 넣는 거는 나중에 얘는 약간 저장해 놓고서 살짝 먹으려고, 오늘 만들어서 내일 먹을 수도 있고 이틀 있다가 먹을 수도 있잖아요. 왜냐면 도시락처럼 가지고 다니면서 먹을 거니까. 이번에는 요거는 주문해서 따로 준비해 본 거예요. 아까 한 개는 사선으로 했고요. 얘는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김밥 잡아주듯이. 이거 나중에 다 한 번씩 하면은 다 잘하실 것 같아요. 테이프는 조금 여유 있게 잡아야 되겠어요. 이게 왁스 페이퍼잖아요. 코팅되어서 이게 이렇게 물기 안 생겨서 되게 좋긴 한데, 야채랑. 근데 맨들맨들하니까. 종이 호일도 마찬가지고.
훨씬 낫죠. 아까 걔 제가 왜 사선으로 했나 몰라요. 이거 나중에 바로 해서 먹으려고 요거 이런 식으로 여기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이렇게 뭉뚝거리고, 만약에 종이를 잘라서 똑같이 얘처럼 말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또 요런 거는 현미 통밀인데 요런 거는 그냥 저렴해요. 비싼 건 아니고 맛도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. 우유로 만든 것도 있고, 그리고 두부로 만드는 애도 있을 거예요. 제가 얼핏 보고 먹어보진 않았어요. 여기다가 이번에는 뭘 넣을 거냐면은 우리 구운 야채랑 이런 애들 좀 넣어볼까요? 스테이크 요거 거는 거 있거든요. 요 닭다리살 여기 탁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야채는 약간 구운 야채, 그리고 콩, 줄기 이렇게 되어 있는 애도 있고, 이거는 냉동 믹스된 거 그거 볶은 거 상큼해서 입안이 약간 후레쉬해져서 이거는 좀 자주 애용하는 것 같고, 얘는 여기 한번 말아주고 스타트. 얘는 빼야 되겠네요. 이쁘긴 한데 굴러다니네요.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자. 종이에 잘 싸면 되죠 뭐. 이번에는 색깔이 다른 거. 너무 많이 넣네요. 얘는 빨랑 먹어야 되겠다. 이따가 오픈해서 먼저 먹으면 되죠. 과유불급이라는 건 이제 느꼈어요. 많이 넣으면 안 되겠다. 모양 이쁜 거는 적당히. 마늘도 기어 나오고 난리 났네. 여기 끝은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. 오예. 이렇게 하니까 되게 이쁜데요. 이따가 썰어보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오리를 한번, 훈제 오리가 있어서 한번 넣어볼게요. 와, 야채도 이제 끝자락이에요. 여기가 앤다이브. 식감을 살려줘야 되니까 여기다가 여기 넣는 거는 자기 취향이니까 딱히 뭐 이렇게 구애받을 것 같진 않고, 이번에는 당근라페 얘가 들어가니까 간이 맞아요. 그래서 저는 따로 안 넣는 거예요. 이게 이거 만들 때 약간 살짝 간간했잖아요. 이게 주둥이를 잘 잡고 김밥 말듯이 여기를 좀 땡땡하게, 여기를 넣어줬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. 김밥도 아닌데 이렇게 헤맬까. 오. 또띠아는 많이 구우면 안 돼요. 많이 구우면 빵이 딱딱해져요. 테스트할 때는 그냥 해서 먹었거든요. 포장도 그냥 어렵지 않았던 것 같은데, 역시 많이 넣어서 그래요. 한번 잘라볼까요? 자를 때 얘가 여기 미치잖아요. 그럼 벌어져요. 이렇게 매끈한 데가 위로 올라오게 우리 빵칼로 가져왔어요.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도시락 한번 싸볼게요. 요거는 닭다리살 스테이크로 구운 거 또띠아고요. 요거는 더 건강한 햄 그걸로 한 거고, 요거는 크래미, 요거는 훈제 오리로 만든 또띠아. 오늘은 이렇게 써요. 당근라페 들어가니까 훨씬 더 이쁘죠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띠아를 만들어 봤어요. 이런 애들은 한 2, 3일 냉장고에 잘 넣어놔. 소스 안 바르고, 소스 나중에 필요하시면 이렇게 위에, 여기 위에다 이렇게 짜서 잡수셔도 돼요. 어차피 당근 라페가 간간하니까 간에 맞춰줄 것이고, 필요한 소스 첨부하시면 돼요. 제 취향에는 요게 맞아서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은 행복님들도 맛있게 해서 잡숴보시고요. 다음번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. 행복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